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환난 중에도 찬송하라 입니다. 다 같이 함께 따라합시다. 환난 중에도 찬송하라.
환난 중에도 찬송하라.
여러분, 세상 사는 날 동안에 낮과 밤이 있듯이 인생에 있어서도 낮과 밤이 있습니다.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즐거울 때도 슬플 때도 건강할 때도 있고 그렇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오르막이 있는가 하면 인생의 내리막길도 있습니다. 신앙 안에서 빛 가운데 부르는 기쁜 찬송이 있고 어둠 가운데서도 심금을 울리는 애절한 찬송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주로 언제 노래할까요? 물론 좋을 때, 평안할 때, 인생의 낮에 많이 노래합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오히려 인생의 낮보다는 인생의 밤중에 더 많이 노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고통 중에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실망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고난의 밤에 더더욱 찬송이 많이 쏟아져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깊은 밤과 찬송, 이 얼마나 역설적입니까? 이처럼 어울릴 수 없는 양극단의 조화 속에서 우리는 기독교의 신앙의 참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는 상업적으로 아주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이 도시에 사도 바울이 나타나서 복음을 전했는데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 도시의 부유함 속에서 상대적인 좌절감을 안고 살아가던 서민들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때문에 조롱과 핍박을 받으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가정 공동체로부터 쫓겨나거나 직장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으로 점철된 그런 성도들이었습니다. 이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붓을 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교회 문안 인사를 마치자마자 찬송하리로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렇다면 여러분, 환난 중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야 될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어두운 밤중에도 우리가 찬송해야 될 이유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첫째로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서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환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다 같이 3절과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찬송하리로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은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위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찬송하리로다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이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세상의 고난이나 환난, 질병이나 죽음이 없는 완전함에 이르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유한한 육체를 가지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셔서 그 앞에 사는 날까지 고난 속에 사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동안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님 믿는 성도들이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나 한결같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고난 가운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하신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욥에게 허락하신 고난이 바로 그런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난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고 성숙시키는 지혜인 겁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의 창조지혜 가운데서 하나가 꽃을 피우는 지혜입니다. 꽃은 아침에 피어나기 위해서 밤부터 준비를 합니다. 아름다운 꽃봉오리가 이슬을 머금고 입을 벌려 피어나기 위해서는 어두운 밤 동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준비하고 있다가 아침에 해가 떠오를 때 그 꽃봉오리를 터뜨리면서 꽃을 피우며 향기를 발하는 것이지요. 인생의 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이 밤이라는 고난의 순간에도 성도들로 하여금 꽃을 피울 준비를 시키십니다. 만일 고난이 없다면 인생의 꽃은 피지 못하고 신앙의 열매는 영글지 못한 채 시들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은 모두 다 고난 없는 땅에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세상 어느 곳 어디를 살펴봐도 고난 없이 살 수 있는 곳 없습니다. 내 인생에 고난이란 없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 과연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인생 모두에게 아픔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은 이 고난 때문에 절망하고 낙심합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의 밤중에 노래하고 고난의 비를 맞으면서 인생꽃을 피워갑니다. 고난 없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피는 꽃 없다는 겁니다. 한밤중에 비바람에 젖어가면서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젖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우리 곁에서 지금 울고 있는 사람, 웃고 있는 사람, 그들 살펴보면 모두 다 흔들거리면서 자신의 인생꽃을 피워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영롱한 꽃봉오리도 한때는 비에 젖어서 울어야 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인생이요 성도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질병으로 신음하다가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가슴이 아파서 울부짖다가 나보다 더 아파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곤 합니다. 소중한 사람을 잃고서 목 놓아 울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소망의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의 골짜기에 있을 때 용광로를 통해서 당신이 필요한 그릇으로 만드십니다. 용광로에 온갖 쇠들을 넣어서 녹여서 새 것을 만들듯이 우리의 신앙과 인격을 새로이 만드십니다. 또한 쇠붙이를 벌겋게 용광로 속에 달구어서 원하는 형태로 붓고 두들겨서 찬물에 담금질을 합니다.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지지 않았을 때는 다시 달구고 두들겨서 꼭 필요한 모습으로 기어이 만들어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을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부르시고 만들어 사용하십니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은 인물치고 인생의 밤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신앙이 좋다고 하는 분들을 가만히 보면 대개가 다 고난의 밤을 통과하신 분들입니다. 이는 마치 철광석이 용광로에 들어가지 않고서는 순금을 만들어낼 수 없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광부는 불순물이 잔뜩 섞여 있는 광석을 용광로 속에 던져 넣기를 조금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광부의 관심은 불순물에 있지 않고 잠시에 흘러내릴 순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의 밤을 중요하게 다루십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일지라도 그를 고난의 용광 속에 던져놓는 것 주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거룩한 목적에 합당한 존재로 맑고 순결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려고 밤이라는 고난의 용광로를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고난의 밤을 허락하신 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두운 밤 중에도 기쁘게 찬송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고난만 허락하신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3절 말씀처럼 사도 바울은 자비의 아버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두운 인생의 밤중에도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노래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짧은 본문에 보게 되면 위로라고 하는 말이 10번씩이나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환난이란 말은 4번, 고난이란 말은 4번, 합해서 8번 나옵니다.
여기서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환난과 고난이라는 단어를 압도하는 위로라는 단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고난이 비록 크고 아프고 힘들긴 하겠지만 하나님의 위로하심은 그보다 훨씬 더 크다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실패가 많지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승리의 노래는 더욱더 엄청나다는 겁니다. 우리의 죄가 비록 추하고 피와 같이 붉은 죄이지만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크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이 있다면 성도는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 우리 곁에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힘 있는 손길, 성령님의 따스한 손길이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나 불신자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환난과 고난을 바라보는 의미와 해석은 전혀 다릅니다. 환난과 고난을 만났을 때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냐 하는 것은 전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러한 환난이나 이러한 고난이 나에게 허용되었는지 때때로 우리에게 숨겨진 비밀로 남습니다. 환난과 고난은 참으로 신비한 의미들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수수께끼입니다. 왜 우리에게 이러한 환난과 고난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는지 납득이 전혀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해결할 엄두도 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지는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고난 때문에 망하지 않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더 큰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당하는 고난은 가지각색입니다. 다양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고난을 치료하는 하나님의 위로, 그것을 쓰다듬는 하나님의 사랑, 그 어떤 고난보다도 훨씬 더 크다는 사실 결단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크고 작은 고난 가운데 살아간 여러분, 고난이 분명 힘들고 아프고 무겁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고난 가운데 나를 위로하시며 내가 당하는 그 고난을 바라보고 계시다면 우리는 능히 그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결코 우리는 나 혼자 고독하게 있는 것이 아니고 외롭게 고통 가운데 버려진 존재도 아닙니다. 세상의 환난 가운데 집어던져진 그런 존재 더더욱 아니고 누군가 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독생자 아들까지 보내신 사랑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이 사실이 얼마나 우리에게 용기가 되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불같은 시험을 만나서 우리가 던져질 때, 폭풍우 속에서 어려운 고난의 행진을 우리가 계속하고 있을 때 하나님 왜 나를 고난의 역사 가운데 집어던져 넣으셨는지, 왜 나를 고난에서 건져주지 않으신지 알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불같은 시험 가운데서 폭풍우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 혼자 고난당하도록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고난의 자리에 함께 우뚝 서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어찌할 바 몰라서 방황하고 있었던 여호수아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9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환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텐데 나는 반드시 승리하리라 담대히 선포하면서 세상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환난 중에도 찬송해야 될 두 번째 이유는 환난을 통해서 고난받는 이웃의 진정한 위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환난을 통해 고난받는 이웃의 진정한 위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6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6절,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시작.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서 성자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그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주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죄인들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버지에게도 버리심을 받으셔야 했던 바로 그 예수님은 고난의 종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이 받았던 그 고난 때문에 사람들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불평하지 않았고 자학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상처받은 사람들을 가슴에 끌어안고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저들의 질고를 한 몸에 받으셨던 예수님은 온 인류의 고난과 아픔과 죄악을 대속하시고 치유하시는 상처받은 치유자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우리들도 이 땅을 살아가다 많은 고난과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처가 제자된 우리에게는 바로 사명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상처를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결코 상처를 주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오히려 상처받은 사람들 치유하는 치유자로 살아갑니다. 몹시도 가난하게 살아오셨던 분이 계십니까? 그분에게는 가난한 자들을 위로하고 함께할 수 있는 귀한 사명이 있습니다. 누가 제일로 잘 위로하겠습니까? 그 가난을 겪어보았던 사람일 것입니다. 질병의 고통 가운데서 놓임을 받으신 분이 계십니까? 지금 내 곁에 병들고 아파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치유하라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사업을 하다가 실패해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내 주변에서 실패한 사람들, 바로 그들을 위해서 울면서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라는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내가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위로를 받았다는 것은 이제 나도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위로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어두운 밤중에 기쁘게 찬송하면서 내 주변의 사람들도 함께 노래하고 찬송하게 만든 바로 이것이야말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진실된 자세인 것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환난, 고난이라는 단어는 합쳐서 8번이지만 위로라는 말은 몇 번이라고 했습니까? 10번. 짧은 본문 속에서 10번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잘 관찰해 보면 이 위로라는 단어 10번보다 더 많이 나오는 단어가 하나 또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바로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우리라는 단어가 자그마치 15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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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계속 나옵니다. 이 말씀 무슨 뜻입니까? 우리 곁에 환난 당하는 자가 있으면 우리가 그 곁에 가서 함께 있어 주라는 겁니다. 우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으면 우리가 달려가서 그를 위로해 주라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요, 성도요, 지체들의 모습인 겁니다. 고난받는 자와 함께하는 마음, 그 마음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고난 중에 있으면서도 고난받는 자를 위로할 수 있는 인격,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입니다. 여러분, 내 곁에서 목 놓아 울고 있는 사람들 혼자 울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그들을 찾아가서 위로하고 붙들고서 기도하고 함께 고난에 동참하게 될 때 눈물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찬송이 되어서 그 찬송 소리가 온 지경에 흘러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분명 환난과 고난의 한밤중에도 찬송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들이 진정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진실된 찬송은 인생 껍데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용솟음쳐 오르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의 찬송은 환경 때문에 슬피 우는 노래가 아닙니다. 삶의 환경이 평화로워졌기 때문에 즐겁게 부르는 노래도 아닙니다. 영원한 노래, 세상이 빼앗아갈 수 있는 참된 기쁨의 노래가 내 심령 속에서 솟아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위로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사람, 자신도 물론 힘들지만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또다시 노래하게 하는 능력을 가집니다. 이런 사람들이 진정 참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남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섭리하심을 찬양하게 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성도들이야말로 진정 참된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축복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인생의 어두운 밤중에도 늘 항상 풍성히 넘쳐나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 환난 중에도 고난받는 이웃의 참된 위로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환난 중에도 찬송해야 될 세 번째 이유는 환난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기 때문에. 환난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8절과 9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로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8절은 이렇게 시작되죠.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이 뭘까요? 이 아시아는 어디를 가리킬까요? 아시아는 에베소를 가리킵니다. 소아시아를 가리키는데 소아시아의 중심 도시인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다가 폭동이 일어나서 쫓겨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상황이 너무나 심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얼마나 끔찍한 상황이 펼쳐졌는가 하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여러분, 왜 하나님은 때때로 당신 자녀들에게 사형 선고와 같은 도무지 감당하기 힘든 환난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9절 하반절 분명한 답이 있습니다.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작은 일, 작은 위기 앞에서는 자신의 지혜와 방법들 총동원해서 해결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형 선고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 부닥치게 되면 아예 두 손 들고 하나님께 항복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절대 위기의 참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는 당신의 비상수단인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지나치게 믿고 의지하고 있는 줄들 하나 둘씩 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곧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구체적인 사인인 것입니다. 요나서를 보십시오. 항해 중에 풍랑을 만났습니다. 사공들과 배에 탔던 사람들은 배를 가볍게 한다고 무거운 짐들을 바다 위로 다 내어 던집니다. 온 힘을 다해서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무진장 애를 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풍랑은 점점 더 거칠어집니다. 흉흉해집니다. 한마디로 속수무책입니다. 이에 결국 절대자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배 안에 탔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했으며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풍랑이 없었다면 도저히 불가능했던 일들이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풍랑 가운데서도 우리를 통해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예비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도무지 견디기 힘든 절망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느라 간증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은 너무나 귀한 말씀인데 다 같이 함께 읽어봅시다. 그가 이같이, 시작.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온전히 건짐받았고 구원받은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구절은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을 믿는다. 확신에 찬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그 어떤 것도 그것이 비록 사망이라 할지라도 능히 극복할 수 있음을 희망 가운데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지난날 고난과 환난 중에서 건져주셨고 지금도 건져주시며 앞으로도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마침내 천하무적이 된 듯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고발하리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가 없음을 당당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지금 캄캄한 터널을 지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이젠 정말 끝이구나 생각되는 분들이 계십니까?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의 지혜를 포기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의 무거운 인생짐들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의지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9절 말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 즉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은 절망일 수 없습니다. 그는 진정 희망의 미래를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존 F. 케네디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큰 위기는 우리를 큰 희망을 갖고 살아가는 큰 사람으로 만드는 절호의 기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감당하기 힘든 크나큰 위기가 찾아오셨습니까? 그렇다면 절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 절망에 빠지지 마시고 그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이제 곧 기적이 시작될 징조가 보일 것입니다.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먹구름이 몰려와서 이제 저 지긋지긋한 가뭄은 끝나고 복된 장마비가 쏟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다시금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에스겔 37장에 나오는 그 골짜기의 마른 뼈들은 절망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희망의 영이신 성령의 바람이 불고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면서 그 뼈들이 서로 연결되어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호와의 강력한 군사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해서 이제 살 소망까지 다 끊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것은 더 이상 절망일 수 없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것으로 착각이 들 정도로 도무지 견디기 힘든 환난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완전히 온전히 의지할 수 있다면 그 환난은 이제 더 이상 절망이 아닌 희망의 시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환난 중에도 사도 바울처럼 오직 주님만 의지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찬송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은총의 표적을 목도하며 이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선포하며 나가는 예수 부활의 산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